민사소송에 대해 조금 설명드리려 합니다. 민사소송의 종류가 엄청 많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은 손해배상, 대여금, 부당이득 반환, 매매대금, 사행위 취소, 임대차, 부동산 등기, 채무부존재, 인도 등이 있겠지요. 오늘은 대여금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대여금이라 하면 빌려준 돈을 청구하는 것이고요. 일반 개인 간의 대여금 채권은 10년간 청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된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는 대여, 빌린 사람 입장에서는 차용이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즉 갑은 을에게 100만 원을 대여했다 또는 을은 갑으로부터 100만 원을 차용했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요. 그런데 변호사들 중에도 이런 표현 방식은 몰라서 잘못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여금 채권, 차용금 채무 이런 표현이 제일 정확한 것 같습니다만 대여금 채무라는 말도 가끔 쓰이는 것 같긴 하고요. 차용금 채권이라는 말은 잘 안 쓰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여금의 경우에는 정할 수도 있고 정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보통은 정하겠지요. 변제기는 갚기로 약정한 때입니다. 변제시, 즉 실제 변제하는 때와는 다르겠지요. 이자는 다 아실 거고요. 이자는 무제한으로 되는 것은 아니고 이자 제한법이라는 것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원금이 10만원 이상이라면 이율은 연 20%를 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시대의 변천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이자제한법 제2조 제1항의 최고 이자율에 관한 규정에 의해 정해집니다. 기억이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과거에 40%인 적도 있었고요. IMF 시절에는 이 제한이 없었던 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 이자가 있다고는 적었는데 이자가 얼마인지 적지 않았다면 민법상 법정 이율인 연 5%가 되고요. 다만 상사거래에 있어서는 상법상 연 6%의 이자가 붙습니다. 천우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자 약정을 적지 않았다면 무이자가 되는 것이 원칙이고요. 그리고 선이자라는 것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100만 원을 빌려주는데 빌려주는 시점에 1년치 선이자로 이자제한법상 최고 이율인 연 20%로 공제하고 실제로 80만 원만 빌려준 경우에 이자제한법에 위반되느냐가 문제가 되겠지요. 이 경우는 이자제한법에 규정이 있는데요. 선이자를 사전 공제한 공제액이 채무자가 실제 수령한 금액을 원본으로 하여 연 20%에 따라 계산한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초과 부분은 무효가 되는 것이에요. 위 사례에서 실제 빌려준 금액은 80만 원이고요. 거기에 대한 1년치 20%의 이자는 16만 원인데 실제로 20만 원을 이자로 준 것이니 저 사안에서 채무자는 100만 원을 원금으로 약정했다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96만 원만 갚으면 되겠어요.
저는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복리약정이 무효일까요? 항상 그런 것은 아니고요. 복리약정으로 인해 연 20% 이자를 초과하게 되면 그 부분은 무효가 됩니다. 사실은 경제의 관점에서 보면 복리가 맞을 것이나 현 이자제한법은 복리로 인해 이자제한법을 넘어서는 이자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이를 무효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변제기에 정함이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에는 채권자가 변제를 청구한 뒤 상당한 기간이 지나면 변제기가 도래한 것으로 봅니다. 사실 법에 이런 상당한 기간이라는 개념을 쓰는 것이 이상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법 곳곳에 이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또한 기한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기한이란 어떤 장래에 발생하는 것이 확실한 사실의 법률 행위의 효력 발생을 의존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2024년 12월 31일까지는 당연히 기한이겠지요.